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 오늘은 잠언 16장을 묵상합니다. 주님, 저의 나쁜 성질을 고칠 수 없을까요? 대체로 사람들의 기질은 믿음 안에서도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지요. 나서기 좋아하는 사람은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나서고 앞장섭니다. 조용하고 말이 없는 사람은 예수를 믿어도 그냥 조용하고 말이 없지요. 혹은 다혈질적이고 화를 잘 내던 사람도 여전히 욱하고 또 화내는 기질이 예수를 믿어도 유지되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거듭나고 바르게 믿는 사람이라면 이 모든 기질은 성령의 도움으로 그분의 통제 아래 있게 되지요. 그가 가진 기질을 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다혈질적이고 화를 잘 내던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공익을 위한 의분을 가지고 앞장서는 사람이 되고, 늘 나서기 좋아하고 우쭐대던 사람들은 선한 일에 앞장서고 먼저 희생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사람이 되지요. 여전히 지도력이 부족해 보이는 조용한 사람도 예수 안에서는 차분하지만 냉철한 용기를 가지고 공동체 신앙의 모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묵상 말씀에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16장 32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나쁜 성질을 이기기보다는 순교자 노릇하기가 쉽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타고난 성질을 고치기는 쉽지 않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기질은 유지하되 나쁜 기질은 반드시 주 안에서 변화되어야 합니다. 나쁜 성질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기 때문이지요. 버럭버럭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자기 성질을 죽이지 못하고 자신의 악한 감정을 분출해버리는 사람들이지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후회도 빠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안겨주고 살아왔는지 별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터뜨리고 난 다음에 자신은 뒤끝이 없다는 말로 변명을 해버리지요. 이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자존감은 낮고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가장 약하고 무능한 사람인 것이지요. 다른 모든 것은 잘하는지 모르지만 정작 자기 감정을 통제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것입니다. 그는 남들이 자기와 다른 생각을 표현하거나 다른 의견을 내놓으면 자신을 반대하고 공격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자신이 모욕당했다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버리지요. 하지만 인간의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사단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실수를 연발하게 하여 자포자기하도록 만들어 신앙을 떠나게 합니다. 우리는 이런 사단의 전술에 결코 넘어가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질을 바꾸기보다는 그 사람의 기질을 바르게 사용하도록 도우십니다. 적극적이고 열정적이며 도전적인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시고 지경을 넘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그분의 증인으로 삼으셨지요. 그리고 온순하고 차분한 바나바는 사람을 세우는 위로와 격려의 사람으로 활용하셨습니다. 따라서 자기의 기질의 강점을 그리스도 안에서 바르게 사용하고 바른 위치에 있도록 만드는 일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나쁜 성질들도 바르게 통제만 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충분히 활용될 수 있는 것이지요. 제주도는 예로부터 돌, 바람, 여자가 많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제주 현무암은 사방지천에 깔려 있어서 보통 걸리적거리는 애물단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제주 사람들은 이 돌들을 한쪽으로 가지런히 치워 돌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길바닥에 널려 있을 때는 사람이 걸려 넘어지게 하던 그 돌들이 나무 아래 놓아주고 담벼락으로 만들어주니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제주의 돌담길이 되었지요. 유네스코가 격찬할 만큼 제주 돌담길은 제주 사람들의 자랑이 되었고 수많은 관광객들의 칭송을 받는 명물이 되었습니다. 똑같은 돌덩이가 사람을 넘어뜨리기도 하고 오히려 바람을 막아주는 담벼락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각 개인들의 기질은 지금 어떻게 사용되고 있을까요? 우리들의 가족들과 교회와 공동체에 자랑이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천방지축 돌아다니면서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근심거리가 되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의 성질과 기질들이 나쁜 것이 아니라 적재적소에 놓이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있어야 할 곳에 놓이게 된다면 제주의 돌처럼 사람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게 될 것이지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금껏 이 성질머리가 문제라고 변명하고 핑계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질머리는 문제가 없는데 그것을 적정하게 통제하고 다스리지 못한 제 마음이 문제인 것을 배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질과 기질을 문제 삼지 않게 하시고 바르게 사용하는 지혜를 얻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성령의 지배 아래 저희의 기질을 드립니다. 주님을 위해 언제든지 바르게 사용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